안녕하세요. 태극도령님. 저는 태극도령님의 구독자입니다. 익명성을 보장해 주시면 몇 가지 제보해드리고 싶습니다. 사람들에게 더 이상 피해가 생기지 않기를 바랍니다. 태극도령님, 계속 응원합니다. 돈 욕심이 많은 무당은 점사비가 20만원인 건 맞습니다. 점불 때 분가한 딸 내외, 분가한 아들 내외 물어보면 각각 20만원씩 40만원 추가로 내야 합니다. 점사를 보면 기도하기를 권유합니다. 기도비는 하루 4만원씩 100일 기도가 400만원입니다. 하지만 100일 기도 들어가기 전 기본 산신제는 꼭 지나야 하며 그 비용은 300만원에서 400만원 선이며 촛값, 술값, 쌀값 등 재물값이 많이 들어갑니다. 산신제에서 나오는 공수는 모두 똑같습니다. 또 100일 기도를 하든지 아니면 100일간 촛불 커뜨리지 말고 출퇴근 기도하라고 계속 권유합니다. 만일 기도하다 꿈을 꾼다든지 질문을 하면 산신제를 또 지내라 하고 좋지 않다고 겁박을 줍니다. 그렇게 100일 기도가 끝날 무렵이면 기도 잘 됐는지 확인차 또 산신제를 하라고 합니다. 코로나 때문에 모여서 기도하는 게 안 되니 기도터에서 거주하는 땡중인지 스님인지 모르겠지만 기도 접수하라고 계속 문자로 계좌번호와 공지를 보내옵니다. 저의 제보를 통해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태극도령님께서 대신 전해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